2025년 일론머스크가 펌핑시킬 코인, 대밈코인 시대의 정점을 찍을 코인, 고래들이 단 한 개도 팔지 않고 있는 코인, 이 코인은 페페입니다. 25년 페페가 왜 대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고래들이 얼마나 페페를 쓸어담고 있는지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약 7,800만 달러, 한화 1,100억이 넘는 수준의 페페를 보유하고 있는 이 고래는 페페를 단 한 개도 팔지 않고 지속적으로 홀딩하며 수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의 99.96%가 페페로 구성된 이 고래의 지갑은 거의 페페 단일 종목으로만 구성된 지갑이라 볼 수 있죠. 또한 1억 6,500만 달러, 한화 2,400억이 넘는 규모의 페페를 보유한 이 고래 역시 페페 단일 코인 수준으로 구성된 수준의 포트폴리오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 몇 퍼센트의 움직임만으로도 수십억 이상의 손해를 볼 수 있음에도 이렇게 고래들이 페페 코인을 수천억씩 사들이고 있는 데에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12월 31일 일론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 사진을 페페 관련 밈코인으로 변경하면서 엄청난 파장이 있었습니다. 거래소에서 페페코인이 상승한 것은 물론 동일한 이름과 사진을 가진 이 밈코인은 1시간 만에 60배 이상 상승하는 말도 안 되는 펌핑을 보여줬었죠. 이건 지난 시즌 일론머스크가 도지코인을 펌핑시켰던 그 시작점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미 과거에도 페페 이미지를 올리며 페페를 펌핑시켰던 일론머스크가 페페 관련 밈코인을 프로필 사진으로 변경하는 기이한 행동을 보였다는 건 페페가 들어간 밈코인이 이번 시즌 계속해서 머스크에 의해서 펌핑될 수 있다는 의미겠죠. 여러 사기와 scam이 난무하는 프리세일에서도 페페 관련 밈코인들은 500% 이상의 수익률을 보이면서 대부분 성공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어서 런칭되는 페페 관련 밈코인들 역시 대부분 성공을 거두고 있을 만큼 전 세계적으로 현재 페페의 인기는 밈코인 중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시가총액이 높은 밈코인 도지와 최근 가장 인기가 많았던 펭구를 비롯해 여러 다양한 코인과 거래소들까지 제치고 페페는 현재 트렌드 순위 1위를 기록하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을 많이 받는 밈코인으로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페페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랜 기간 횡보 후 상승하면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줬고 현재는 ABC 조정을 마친 뒤에 다시 차트를 돌리면서 상승을 시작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직전 고점을 넘어서 페페가 상승을 시작한다면 alt장의 시작을 이 페페코인이 만들어줄 수도 있겠죠. 또한 지금 보시는 이 지표는 페페를 쉽게 매수하고 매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 위에서 매수를 하고 이 지표 아래에서 매도를 한다면 770%의 수익은 쉽게 얻고 52%의 하락은 쉽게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 지표를 통해서 다른 코인들 역시 쉽게 수익 매매가 가능하며 저희 타쿠미 가족 채널 회원분들은 모두 쉽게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이 지표를 통한 매매 방법과 타점 공유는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번호로 페페 문자 보내주시면 25년 꼭 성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